소리는 물리적인 공기의 진동입니다. 이 모든 공기의 진동은 귀를 파고들죠.
하면 그다면 모비율이 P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면 표본 비율은
그런데 한쪽 귀로 들어왔다가 바로 빠져나가 버린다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때 동당이 나뉘어져서 동인과 서인으로 분리되어서 반목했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광해군 때는 북인 중심의 정치가 행해졌고
나트륨은 전자를 잃어 나트륨 양이온이 되고 염소는 전자를 얻어 염소 음이온, 음이온이 생성되게 되고요. 둘 사이에서는 전기적 결합이 형성이 되고
P 대신에 표본 비율을 십칠 세기.
익숙하시죠? 이 소리들. 종일 이어지는 이 소리들 머리에 잡아둘 방법이 없을까요? 청주시 흥덕구에 위치한 고등학교입니다. 이곳은 중학교 때 공부 꽤나 했다는 친구들이 선발되는 곳이죠. 시험을 앞둔 영어 수업 시간. 오늘은 평소와 달리 교과서 진도를 빼기 위해 문법 설명을 주입식 강의 방식으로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등장시키는 동사가 하나가 더 있다고. 어.
십여 분 지났을까요? 선생님은 목이 쉬도록 열강을 쏟아내는데 학생들은 하나 둘 무너집니다.
자, this is the thing, I want the thing. 이것은 물건이다. 이런 물건이야. 요 이거 피글렛인가? 피글렛 필통이야. 이거 내가 원하는 거야.
아휴, 이대로 앉아만 있으면 공부가 될까요?
원하는. 자, 그래서 this is the thing, I want the thing. 요 두 문장을 합쳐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뒤에 있는 더
방금 설명한 내용 얼마나 잘 들었는지 선생님의 기습 질문 들어갑니다.
아빠는 내가 콘서트에 가는 것을 허락하셨다. 자, 이거 누가 한번 해볼까?
이럴 땐 눈을 피하는 게 상책이죠.
고은. 고은? 고은께서 하실 거야? 그래, 고은이가 해줘.
My father let me go to the concert.
땡!
아, 귀를 파고든 선생님의 말은 어디로 갔을까요? 귀로 들어온 말소리의 공기진동은 고막과 이소골을 차례로 진동시켜 달팽이관으로 전달됩니다. 여기서 물리적인 진동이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 신경세포망을 따라 뇌로 향하죠. 청각중추인 측두엽 등을 거쳐 사고중추인 전두엽에 최종 도달해 신호의 의미가 종합적으로 해석돼야 비로소 어떤 얘기를 들었다고 표현하는 거죠.
또 A, B, C, D, E를 얼른 적어주세요.
말은 귀가 아니라 뇌가 듣는 겁니다. 학생들의 뇌는 선생님의 말을 잘 들었을까요?
그러니까 수업하다가 좀 졸리니까 아예 그냥 생각이 없었어요.
어떤 느낌이었어요? 생각이 없을 때?
그냥 머리가 막혔어요.
그때 선생님 소리가 들려요?
아, 들리긴 들리는데 잘 안 들리죠.
약간 뇌가 과부하되는 느낌? 좀 아무것도 안 들리고 <laughs> 우주 공간에 있는 느낌? 이게 열로 갔다가 열로 빠져요. 딱 들어왔다가 뇌에 한 머물렀는데 선생님이 계속 설명만 해주시니까 딱 여기로 빠져요. 일로 갔다가 일로. 의식의 흐름. <laughs>
원래 의욕도 의지도 없는 친구들 아니냐고요? 아니요. 이렇게나 에너지 넘치는 친구들이랍니다. 학생들은 별을 보며 집에 갑니다. 어른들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얘기하던데 학생들에게는 그림의 떡입니다. 종일 배우고 왔는데 머리는 왜 텅 빈 느낌일까요? 고민을 털어놔도 해답이 없습니다.
전 진짜 뭐 그 지문 자체를 이해하기도 어렵고요. 한 네다섯 줄 읽다가 다시 올라가서 읽어야 되는, 정말 진짜 기억력도 그렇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풀 수 있는 그런 한계점을 이미 넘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의 그 지문을 봐요.
예.
그런 문제집을 보면은 제가 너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요즘 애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는구나.
시험이 다가오면 늦은 밤까지 벼락치기 공부를 합니다. 수업 시간을 놓쳤으니 당연히 교과서가 낯설죠. 이건 복습이 아니라 사실 독학에 가깝습니다. 성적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고은 학생이 이러니 대부분의 학생들도 공감하는 얘기일 겁니다.
아, 그때 좀 더 열심히 들을 걸 하고 후회 막심한 마음도 들고 자책감도 들고 그냥 막막하고 시험일이 다가올 때마다 점점 두려운 마음이 크죠. 헷갈리고 약간 그런 거 나면 순간 정신을 놓게 되고 갑자기 옆에 친구랑 떠들다 보면은 어, 선생님이 뭔 얘기하셨지? 약간 이 생각이 들고 야, 아까 필기 뭐 했어? 약간 이런 거. 친구들한테 다시 물어보고 집에 와서 혼자 또 독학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이유는 뭘까요? 말은 귀가 아니라 뇌가 듣는 것이라고 하니 뇌를 들여다보면서 원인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우리는 휴대용 뇌영상 장비를 활용해 언어의 의미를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전두엽의 활성화 정도를 지켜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소재에 따라 전두엽의 반응은 달라질까요?
저는 그때 가위 눌릴 때 눈을 뜨지 말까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지금 고은이는 서로 다른 세 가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먼저 공포괴담!
갑자기 표정이 커지고 눈은 조그맣게 서서히 변하면서 제 귀에 대고 섬뜩하게 웃더군요.
애써 듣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한 마음도 에너지고요. 악한 마음도 에너지예요.
이어 사단칠정론과 세계 경제 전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맑은 에너지로 발동한 거는 그 안에 이미지 로고스가 잘
공포괴담과 달리 이번엔 내용을 물어볼 테니 최대한 집중해서 들으라고 요구했죠.
미국 쪽에서 금리를 올리고 미국에서 정책금리와 시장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 자금의 이탈 요인이 생겼죠. 어디서? 신흥국에서. 네. 신흥국에서.
듣지 말라는 공포괴담 어땠을까요?
이야기 듣는 대로 그냥 그려졌어요. 주인공이 이제 침대에 누워있고 야광별이 보인다 하면은 그냥 어, 실제로 야광별이 이제 상상이 되고, 그리고 이제 무서운 귀신의 모습도 연상이 되고 스스로.
듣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근데 듣게 되더라고요.
반면 귀담아 들으려고 노력했던 이야기들은 더 잘 들었을까요?
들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한 십 초가 채, <laughs> 십 초가 채 집중 못한 것 같아요. 십 초가 안 돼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멍, 아무 생각 없이.
국제 환율과 경제 전망.
그건 진짜 아예 기억 안 나요. <laughs> 막, 막판에 들어가지고.
이제 뇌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듣지 말라는 공포괴담은 전두엽이 붉게 의미 있는 소리로, 의식적으로 집중하려 했던 동양 철학과 세계 경제 분야에는 별다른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뇌가 의지와는 정반대로 움직인 거죠.
두뇌 활동이라는 게 어떤 neuronal activity가 되고 그 뉴런이 이제 산소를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이제 두뇌가 아주 활성화가 되게 되면은 산소량이 늘어나게 되고, 산소량이 늘어나게 되면 아까 있는 그 이제 그림에서 이제 더 붉은색으로 이제 사-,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가면은 두뇌가 많이 활성화됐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내용을 들었을 때 이제 우리의 인지 기능이 확대가 되면은 더 붉은색으로 더 많은 산소량이 쓰이게 되니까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하얀색이나 이제 파란색 영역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귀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감각기관에서 변환된 전기신호는 뉴런 간 시냅스를 거쳐 시상이라는 뇌의 중심 지점으로 모입니다. 이곳을 통과해야 상위 수준의 정보를 처리하는 뇌의 각 영역으로 전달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매 순간 모이는 감각신호의 양이 엄청나겠죠? 뇌가 이 모든 걸 처리할 수도 없고 처리할 필요도 없다 보니 반사적인 선별 과정에서 일부만 통과하고 상당 부분이 걸러지는 겁니다.
새로운 이제 지식이 되면은 알고 있던 지식에 이제 덧붙이게 되고, 이제 근데 이제 전전두엽 같은 데서 보면은 이게 이제 새로운 지식이다 아니다 그랬을 때 이게 중요하거나 중요하지 않거나 그런 판단하는 것들이 거기서 또 관여를 하게 되겠죠. 관심이 없거나 전혀 딴 얘기 같으면은 뭐 왼쪽 귀로 들렸다 오른쪽 귀로 흘리듯이 실제로는 뇌까지는 가지만은 어느 순간 그 신호가 어, 사라져서 뭐 기억에도 남지 않고 있고.
그런데 한 교실에서 수업을 들어도 누구는 열 가지 이야기를 듣고 기억하는가 하면 누구는 한 가지 이야기도 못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보를 담는 그릇의 크기가 다르다는 얘기인데 이런 차이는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인간은 모두가 거의 평등하게 태어납니다. 눈에 보이고 귀로 들리는 모든 게 탐험의 대상입니다. 뭐든지 직접 해봐야 직성이 풀리죠. 떨어져 봐야 아픈 줄 압니다. 그러면서 짜잔, 성공! 엉금엉금 기다가 두 손을 짚고 벌떡 일어서기도 하고 걷다가 넘어지는 과정을 수없이 반복합니다. 이런 일 분 일 초의 시행착오를 거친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들은 쭉쭉 성장해 나갑니다.
거의 백 일 정도 되면서부터는 정말 많이 몸소 느끼는데요. 뒤집기를 한다든지 고개를 가는다든지, 그리고 엄마, 특히 엄마한테 오면 울음을 딱 그친다든지, 그리고 옹알이 할 때 너무 예뻐요. 엄마, 아빠, 맘마 이런 거 옹알이 할 때도 너무 이렇게 저, 잘하고 있다는 걸 느꼈고요. 지금, 지금에 와서는 이제 잡고 일어나기도 하고 기기도 하고 막 혼자 서기도 하고 물건 탐색하고 만지고 그러면서 계속 잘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돌을 앞둔 이 꼬마는 뉴런이라는 뇌신경세포를 엄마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대략 천억 개 정도라고 하죠. 뇌 속에서 다른 뉴런들과 전기신호를 전달하는 기본 단위입니다. 각 뉴런은 경험하고 기억하는 대로 빠르게 시냅스라는 연결을 이룹니다. 외부 신호가 뇌의 각 부위로 이동하는 길이 이어지는 것이죠. 다양한 환경에 노출될수록 시냅스 연결은 더욱 많아져 성인의 두 배까지 이르게 됩니다.
돼지는 돼지는 염소 염소.
무엇이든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니 우리 아이가 천재가 아닐까 하고 착각하는 시기도 바로 이 시기죠.
이거 연주는 어떻게 하게 됐는지 한번 얘기해 줄래요?
친구가 쏠쏠랄라 쏠쏠 미친 거 보니까 어, 그걸로 시작하는 것 같았어. 외웠어요. 그거를.
그래서 따라했어요?
네.
이후 아이들은 유전자 시계에 맞춰 시냅스 리모델링 공사에 들어갑니다. 입출력 전기 신호가 거의 없어 불필요한 시냅스 연결은 점점 사라지고요. 반대로 주로 쓰이는 연결은 강화됩니다. 효율적인 신호 전달 체계를 갖추는 시냅스 가지치기 현상입니다. 효율적인 시냅스가 많을수록 다양한 신호들이 뇌 이곳저곳 골고루 전달되겠죠. 경험에 의한 시냅스가 학습 주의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아이들 수업을 함께 지켜보시죠.
나는 하늘을 다니는 비행기 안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주스도 주고 콜라도 주고 비행기에 탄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나는 누구일까요? 우리 승원이. 스로 끝나는 사람인데? 스. 다섯 글자. 자, 따라해보자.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음, 우리 어디 갔을 때 만났어요?
일본 가고 일본 갈
아, 일본 갈 때 비행기 안에서 만난 적이 있었구나. 상승이도 만나봤어요? 네.
제주도 갈
제주도 갈 때, 맞아. 선생님도 제주도 갈 때 누구일까요?
스튜어디스를 소재로 시작된 이야기가 세계 방방곡곡으로 가지를 뻗어나갑니다.
여수 갔을 때 나중에 원장님한테 기차에 가고 싶어요 해서 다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꿀먹은 벙어리네요. 단어 하나의 관심과 반응이 이렇게나 다릅니다.
네, 우리 수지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일본에 갔던 이야기를, 일본에 갈 때 비행기를 타고 갔을 때 봤던 스튜어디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니까 다른 친구들도 또 중국에 갔었던 이야기를 어, 이야기해주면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본 것에 대해서는 확실히 기억을 하고 어, 많이 숙지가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본 경험의 차이였는데요.
만날 수 있어요.
경험을 가진 아이의 머릿속을 들어가 볼까요?
톨게이트는 고속도로에서.
스튜어디스라는 단어가 전기신호 형태로 뇌 속을 달려갑니다. 기억 중추의 영상 형태로 저장된 기억 신호가 다른 시냅스를 타고 마중 나와 청각 신호를 증폭시키죠. 곧 공항과 현지 음식 등 확장된 기억들이 줄줄이 꺼내지면서 신호는 더욱 증폭되고 스튜어디스를 넘어 더 넓은 분야로 관심과 집중도가 높아지는 거죠. 새로운 정보는 관련된 경험과 기억에 기반해 처리됩니다.
우리의 인지구조는 사실은 뇌 시스템은 복잡계라고 보면 됩니다. 서로 물리고 물리고 물리는 역할이 다이내믹하게, 그러니까 역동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런 경험이 연결되고 또 관련되고 이렇게 해서 저쪽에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 그 경험에 연결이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아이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 주면은 언젠가는 내가 A라는 개념을 학습하는데 이렇게도 관련되고 저렇게도 관련되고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뇌가 잘 작동할 수 있습니다.
성인이 돼서도 사람은 감각 자극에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우리는 무의식 중에 어떤 정보를 얼마나 받아들일까요? 또 다른 실험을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카페 한쪽 끝에는 티비를, 그리고 반대쪽 끝에는 오디오 스피커를 설치해서 같은 음량의 청각 정보에 노출되도록 했습니다. 수능이나 징병제를 폐지한다는 등 제작진이 임의로 제작한 가짜뉴스부터 연예인, 결혼, 시사에 이르기까지 모두 이십여 가지의 소재 음원을 준비해 삼십 분 동안 마치 생방송처럼 흘러나오도록 했습니다. 실험 의도를 숨긴 채 다양한 사람들을 중앙 실험석에 앉혀놓고 무엇을 들었는지 느닷없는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먼저 삼사십 대 미혼 남녀 두 명.
여성분만 결혼 관련 정보를 주로 들었고요. 남성분은 아무 소리도 못 들었답니다.
테레비 소리만 들었어요.
라디오 소리는 안 들렸어요?
네. 처음에 그냥 사십 대부터는 결혼하기 어렵다, 뭐 일 퍼센트 정도 된다, 그거 하고, 그리고 미혼세 부과되는 거 하고, 그리고 또 음, 거기까지 딱 생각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전후는?
전에 또 있었어요?
같은 상황에서 대학생들은 어떨까요? 이건 뭐 제각각이군요.
뒤에 적혀있는 포스터 같은 글귀를 읽고 있었는데 그때 딱 방탄소년단 얘기가 <laughs> 나와가지고 제가 방탄소년단 팬이라서 아, 우리 애기들이 <laughs> 지금도 이렇게 어, 방송에 나오고 있구나라는 약간 뿌듯함과 함께 다시 집중이 또 흐려져가지고 약간 아무 소리가 안 들린 것 같은?
갑자기 그 마지막에 임슬옹이 육군 현역인데 거기 갈비뼈가 다쳤다. <laughs> 그래서 그 육군 현역으로 가지 않는다. 해서 그냥 잘 들렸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갑자기.
왜 군대에 관심이 많아요?
<laughs> 아직 어, 스물한 살인데 군대를 아직 못 가서 이제 곧 가야 돼서 <laughs> 좀 요즘 찾다 보니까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군대.
이번엔 수다쟁이 여고생들입니다. 주변 소리에 신경도 안 쓰던 이 친구들 표정이 일제히 변하죠. 이십 대 이상은 전혀 못 들었다는 수능 폐지 가짜뉴스 때문입니다.
저는 어, 라디오에서 수능 관련 얘기가 나왔는데 그게 어, 고등학교 일 학년에 수능 체제가 무시험제로 바뀐다고 해서 굉장히 당황을 했고요. 그래서 너무 인상이 깊어서 그 내용이, 그 내용만 적었습니다.
평소 관심 있거나 아는 내용만 들었는데 누구도 가짜뉴스인지 눈치를 못 채고 있습니다. 수능 폐지 바로 뒤에 이거 가짜뉴스라는 얘기가 나오도록 편집해뒀는데 정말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들었네요.
주변에서 보면 사실 우리 눈앞에서 가짜뉴스를 믿는 소위 바보들이 꽤 많더라고요.
많죠.
자신이 바보인지 모르는 게 사실 더 문제일 정도인데요.
그렇죠.
유포는
거짓말이라는 얘기예요?
바보 같아요?
아.
이제 눈치챘어요?
네! <laughs> 지금 바보 된 거예요? <laughs> 엄마야.
뇌는 가진 경험과 지식만큼의 정보를 선별해 쌓아갑니다. 그래서 뇌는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뇌에서 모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만 attention을 집중해서 이제 우리가 깊은 처리를 하고 기억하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그 효율적인 정보 처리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진화된 그런 특성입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데시벨로 똑같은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뭐에 더 관심이 있느냐, 어, 과거에 어떤 것들을 경험해서 더 많이 알고 있느냐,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전혀 기억하는 내용이 달라지고 아마 그 attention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주의 집중한 것도 거기서부터 이미 달라질 겁니다.